요즘 식당 가면 외국인 직원이 더 많지 않아? 건설 현장도 공장도 다 외국인이야. 대체 왜 이렇게 많아?
일단 사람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. 젊은 사람들 힘든 일 안 하려고 하잖아.
근데 외국인 노동자는 인건비가 저렴해?
싸긴 한데 법적으로는 큰 차이 없어. 외국인도 똑같이 시급만 210원 받아. 근데 기숙사 제공, 식사 제공 이런 걸 포함하면 현금성 급여는 줄어드는 거지. 그리고 외국인 노동자는 이직도 잘 안 해. 비자 문제 때문에 오히려 오래 있으려고 해. 한국인 노동자는 구하기도 힘들어. 외국인 노동자보다 더 많이 줘도 안 오거든.
일도 힘든데 외국인 노동자들은 왜 한국으로 오는 거야?
한국 월급이 자기 나라보다 서너 배 많대. 그래서 고생해도 돈 벌기 좋아서 오는 거야.
결국 사장님들은 어쩔 수 없이 외국인을 쓰는 거네?
맞아. 힘든 일엔 사람도 없고 인건비는 부담되고 외국인 아니면 사업 자체가 안 돌아가. 이미 건설, 제조, 농업은 외국인 없으면 멈출 정도야. 이건 단순한 인력 문제가 아니라 사회 구조의 변화야.
외국인 노동자 없으면 멈추는 대한민국. 당신은 알고 있었나요?